예, 안녕하세요. 레가토 색소폰 홍상혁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이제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 하게 되었는데요. 이제 오늘 주제는 일단 이제 색소폰 전체 수리, 우리가 overhaul이라고 하는 색소폰 전체 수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이게 우리말로 이제 영어로 overhaul 그러면 이제 색소폰 전체 수리라고 해서 이제 굉장히 색소폰 전체 이제 키와 뭐 키의 꺾인 부분을 다시 바로 잡기도 하고, 물론 당연히 패드 교체는 들어가는 거고요. 뭐 톤 hole에 leveling을 한다든가, 각 키 안에 들어있는 로드에 oiling을 하고 청소를 하고 하는 모든 일련의 과정인데, 아마 색소폰 수리 중에서는 뭐 가장 이거보다 더 큰 수리는 없을 거고요. 또 이 수리가 앞으로 이제 그 overhaul 하고 나서 몇 년 동안에 이제 패드가 경화되거나 뭐 터지거나 해갖고 이제 다시 교체하는 과정까지는 모든 이 악기의 컨디션을 좌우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작업입니다. 근데 이런 작업들을 아주 기본적인 거를 간과하고, 이제 요즘에 보면은 이런 그 악기 수리 강좌라든가 이런 게 하루짜리, 뭐 이틀짜리, 뭐 일주일짜리 해갖고 그런 데서 배우고 나오신 분들이 바로 이게 여러 번 실습, 뭐 정말 수많은 실습이 필요한데, 그런 실습이 없이 바로 다른 분한테 뭐 좀 저렴한 가격이겠죠. 당연히 이제 본인이 실습을 하는 악기가 될 테니까. 그런 식으로 이제 악기 수리를 해갖고 실제로 악기의 상태가 정말 이 소중한 악기가 되돌릴 수 없는 상태에 정말 엉망인 악기로 바뀌는 과정들이 너무 많고요. 또 이제 유튜브에 이 수리를 한다는 분이 올려놓은 강좌를 보는데, 요즘에 뭐 조회수도 굉장히 많은 유튜브 영상입니다. 근데 거기 나와서 하는 수리들이 정말 황당하기 그지없는 내용들이 많습니다. 그렇게 수리를 하면 악기가 소위 말하는 걸레가 됩니다. 나중에 실제 악기 상태의 원상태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악기의 상태는 이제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돼버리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차근차근 저희가 하는 수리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아주 세부적으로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그 악기에 이제 leaking이 생겼을 때 무조건 키를 꺾는 수리, 이게 정말 잘못된 방법입니다. 그러니까 leaking이 생긴 원인이 대부분 패드에서 변형이 간 거기 때문에 패드만으로 잡아야 될 상황들을 키를 꺾는 수리를 한다든가, overhaul을 할 때 tonal leveling 없이, 이 tonal leveling이라는 게 나중에 다시 한번 영상에 나오겠지만 거의 뭐 한 반나절 이상을 소요하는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고요. 이 작업에 의해서 이제 그 패드가 이제 실질적으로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이 나옵니다. 근데 이 톤 hole의 leveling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에 그 위에 억지로 얹혀놓은 패드는 여러분도 눈으로 금방 구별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톤 hole, 이 자국이, 이게 패드에 그 나 있는 그 톤 hole 자국이 있죠. 그 톤 hole 자국이 어떤 곳은 깊게 나고 어떤 곳은 얕게 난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. 톤 hole leveling을 안 하게 되면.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, 악기를 불면서 이제 호흡에 의해서 패드가 젖고 마르고 젖고 마르고 하는 과정에서 이 깊게 눌린 부분에서 올라오게 됩니다. 그러면서 얕게 눌린 부분은 당연히 leaking이 생기게 되고, 이런 악기들이 이제 몇 개월 불고 나면 leaking 생겨서 악기점에 가고, 몇 개월 불고 나면 leaking 생겨서 악기점에 가고, 이런 그런 악기가 돼버려요. 그거를 다음 패드 교환할 때까지 그 작업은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패드를 교환할 때는 정말 전체 패드 교환, overhaul을 할 때는 정말 중요하게 여러분이 또 제가 말씀드리는 저희 방법이 모든 방법이 똑같다고는 보진 않습니다. 이제 하시는 분들마다 조금씩 내용은 다르지만 결과적으로 그런 수리 과정은 다 필요하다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서 여러분들이 뭐 직접 다 보실 수는 없지만 내 악기를 맡길 때, 자, 이런 작업 하느냐, 이런 작업 해주느냐라는 거를 충분히 물어보셔야 됩니다. 이 그러니까 자격이 없는 분들이 수리를 할 때, 그 능력이 안 되는 분들이나 제대로 체계적으로 교육이 안 된 분들이 수리를 할 때 이런 부분들을 다 빼먹고 수리를 하게 되면 정말 overhaul한 악기는 사실 너무 좋아져야지 정상인데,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새 악기보다 좋아집니다. 이 공장에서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셀마에서 요새 나오는 악기, 뭐 야마하에서 나오는 악기도 정말 tonal leveling이 잘 안 된 악기가 너무 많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악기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overhaul 하게 되면 새 악기 상태보다 훨씬 좋아져야 정상입니다. 어느 정도 길도 들어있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차근차근 말씀드린다면 여러분이 소비자로서의 권리가 있는 거거든요. 충분히 물어볼 수 있고, 또 내 악기가 수리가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마지막에 그 tonal 자국을 보고 판단하는 방법들, 그런 것들을 저희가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제 몇 편에 걸쳐서 나눠서 이제 그 부분 부분 작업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텐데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요. 지금 뒤에 보이는 영상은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으로 시작이죠. 그러니까 악기가 들어왔을 때 패드를 하나씩, 이제 키를 하나씩 이제 다 떼내서 그 다음에 패드를 떼어내게 되고, 그 안에 청소를 어떻게 하게 되고, tonal leveling을 어떻게 해서 마지막에 shellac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실리콘을 바르고 뭐 글루건 바르고 안 됩니다. shellac 써야 됩니다. 그래야 패드 변형이 없습니다. 그런 부분들까지 한번 쭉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뒤에 나오는 영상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특히 떼어내는 영상이니까 그냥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자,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.